자, MP10. 자, MP10인데 여러분들, MP10이 전동 중에서 자, 최상 포식자 버전. 자, 조립은 직접 회원님께서 하시고요. 자, 이렇게 도색은 살짝, 예, 매기셨고요. 나머지는 다 직접 했어요. 여기 보시면 앞쪽부터 살짝 뜯으면 뒤쪽에 살짝 이렇게 뒤쪽으로 살짝 구멍을 살짝 넓히면 좋겠습니다. 이거 구멍 직접 뜯으셨죠? 여기 싹 여기 구멍들을 넓혀야 돼요. 자, 바디. 자, 기자재가 끝내줍니다. 기자재가. 그쵸? 테킨 Gen3입니다. Gen3에다가 자, 만약에 점프해가지고 앞에 푹 쓰시다 그러면 앞쪽으로 옮기시면 돼요. 이거를 앞쪽으로 옮기시면 되는데, 이게 지금 양면 테이프에다가, 그러니까 벨크로 테이프에다가 이제 두 개 했고요. 배터리가 이게 6500, 600, 6600, 아, 6600mAh. 그리고 예, 변속기도 마찬가지로 Gen3. 지금 일반 주행만 하시고 뭐 서킷 같은 데는 달리지 않았지만 살짝 달렸을 때 느낌이 그 전에 1대 14 사이즈 가지고 연습하시고, 그리고 또 엑스맥스도 하시고 전동 투어링으로 또 예민성까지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서킷만 다니시면 되는데요. 서킷 다니기 전에 먼저 공도 주행하냐고 이렇게 연습용 타이어를 끼셔가지고 했습니다. 자, 바란스라든가 모두 봤을 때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MP10이고요. 자, 이렇게 기자재 중에서 또 이 서보가 또 한 몫을 하죠. 모터 변속기 서보, 그 다음 조종기 10PX까지 해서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바닥은 이렇게 T웍스 걸로 옵션 하셨고요. 자, 이제 서킷만 다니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서킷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서킷에서도 멋진 주행 할 수 있게끔 먼저 공도 주행해서 연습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백래시 보니까 백래시가 너무 좋았어요. 소리가 거의 전동에 나는 그 스퍼 기어 소리였어요. 예, 가공이 잘 됐나 봐요. 오케이. 그러면 나중에 동영상 하겠습니다. 2분짜리 간단 영상입니다. 오케이.